안녕하세요. 오늘 말씀입니다. 은혜가 충만한 사람의 마음을 가장 잘 표현해준 성경 말씀 중에 하나가 시편 8편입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1절에서 다윗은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누구나 자연을 보며 감탄하지만 누구나 다윗처럼 자연에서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을 보는 것은 아닙니다. 다윗은 온 땅에 주의 이름이 기록된 것, 하나님의 영광이 하늘에 덮여 있는 것을 보았다고 합니다. 정말 다윗은 그 영광을 보았을까요? 그럴 리 없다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시적인 표현이거나 신앙적인 고백일 거라 여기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의 역사를 실제로 체험한 사람은 다윗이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공감할 것입니다. 하늘을 보아도 땅을 보아도 나무나 풀 한 포기마저 전혀 다르게 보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이 뜨이고 나니 세상을 보는 눈이 열린 것입니다. 세상이 달라졌다고 표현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하나님이 만드신 우주 만물이 정확히 보이기 시작했다는 말입니다. 인류 최초로 유인 우주선을 타고 지구를 비행한 소련의 우주비행사 유리 가가린이 우주를 다녀온 소감으로 지구는 푸르다, 우주 어디에도 하나님은 없었다 라고 했습니다. 그 후 미국인 최초로 우주 비행에 성공한 글렌 중령은 기자회견에서 온 우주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였다라고 했습니다. 똑같은 우주를 보고 어쩌면 이렇게 다를까요? 그것은 영적인 눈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한 사람은 영적인 눈이 멀었고 다른 한 사람은 영적인 눈이 띄었기 때문입니다. 평범한 사람의 눈으로 보면 우주가 경이롭습니다. 상상할 수 없을 만큼 크고 측량하기가 어렵습니다. 웅장한 자연을 보면 감탄하게 되는데 그럴수록 사람은 초라해지고 볼품이 없어 보입니다. 우주에 비교하면 지구는 점이라고도 할 수 없을 정도이니 한 사람의 존재는 무시될 정도입니다. 그러나 영적인 눈이 뜨이면 자연과 우주보다도 사람에 대해서 더 경탄하게 됩니다. 시편 8장 3, 4절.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다윗은 우주보다 사람이 더 위대함을 알았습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계시로 알게 된 것입니다. 창세기를 통하여 우리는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귀하게 창조되었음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계시해 주시지 않았다면 사람이 그렇게 소중한 존재인지, 하나님이 사람을 그토록 사랑하시는지 알 수 없을 것입니다.
중학교 3학년 학생이 자기가 살던 아파트에서 떨어져 자살했습니다. 그 이유는 부모님이 원하는 인문계 고등학교에 진학할 수 없어 부모님을 뵐 면목이 없기에 세상을 떠난다는 것이었습니다. 학생의 아버지는 중소기업 사장이고 어머니는 약사였습니다. 그들은 지식인이었기에 아들이 공부를 잘해서 적어도 인문계 고등학교에 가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아들은 자신의 존재가 오직 성적으로 평가된다는 사실에 좌절하여 자살하고 만 것입니다. 참 안타까운 소식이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온 우주 만물보다 사람을 더 사랑하시며 우리 자신을 존귀하게 만드셨다는 사실을 믿었다면 성적 때문에 죽을 이유가 전혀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의 시간 동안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그 사랑을 최고의 것으로 누리며 살아갈 때 비로소 우리는 모든 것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정확하게 판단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